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2024년 12월 10일 화요일입니다. 요즘 날씨가 좋지 않은데 안전하게 또 건강하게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묵상하는 본문은 아모스 5장 18절에서 27절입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라 마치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거나 혹은 집에 들어가서 손을 벽에 대었다가 뱀에게 물림 같도다. 여호와의 날은 빛 없는 어둠이 아니며 빛남 없는 캄캄함이 아니냐. 내가 너희들의 절기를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들의 성회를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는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네 노랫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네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희생과 소제물을 내게 드렸느냐? 너희가 너희 왕 식굿과 기윤과 너희 우상들과 너희가 너희를 위하여 만든 신들의 별 형상을 지고 가리라. 내가 너희를 다메섹 밖으로 사로잡혀 가게 하리라. 네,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불리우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오늘의 본문은 계속해서 이제 아모스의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강같이라고 하는 본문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날, 하나님의 심판의 날입니다. 이 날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자들을 심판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아모스서의 맨 첫 장에서 남유다 사람인 아모스가 부름을 받고 이스라엘 북왕국을 향하여 예언을 선포할 때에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라고 할 때 다메섹에서부터 두로와 시돈이라고 하는 블레셋을, 또 에돔을, 암몬과 모압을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이제 유다에 대한 심판까지 나왔던 것처럼 하나님의 여호와의 날은 그 나라들이 심판을 받고 징계를 받는 날이며 하나님의 백성들이 회복되어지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영광스럽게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는 날이어서 이제 신실한 자들 또 하나님 믿는 자들이 사모하는 거죠. 마치 많은 사람들이 주님 속해 오십시오, 주님의 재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그런데 정말로 여호와의 날이 정말로 구원의 날인 것이냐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주님의 오심을 이야기하고 주님의 재림을 이야기하지만 주님이 정말로 오셨을 때에 그날이 우리를 위한 축빛제의 날이고 우리를 대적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자들을 향하여 심판의 날인 거냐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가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죠. 정말로 주님이 오셨을 때 내가 주님 앞에 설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이 재림을 이야기할 때 우리 안에서 반드시 점검되어져야 하는 것처럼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날이 정말 구원의 날인 것 같느냐, 그러면 너희는 그 날이 구원의 날이길 원한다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데 오히려 너희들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절기를 미워하고 너희들의 성회를 미워하고 너희들의 제사를 미워하고 또 너희들의 제물을 내가 받지 않을 것이고 너희의 노래가 오히려 나에게 고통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인 거죠. 너희들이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지만 그 여호와의 날에 너희들이 구원의 대상의 자격이 있는지 또 그런 삶을 살고 있는지, 오히려 너희의 삶 또한 어떤 민족들보다 먼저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 앞에 서게 되는 모습을 너희 살고 있지 않느냐. 그래서 여호와의 날이라고 하는 것은 구원의 날, 은혜의 날이 아니라 심판의 날일 것이고, 그 날은 마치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는 것처럼 집에 들어가서 손에 벽을 대고 기대는데 뱀에 물리는 것처럼, 그리고 빛이 없는 어둠이 어둠처럼 빛남이 없는 캄캄함처럼 재앙의 날이 되고 예상하지 못하는 너희들에게 갑자기 오는 심판의 날이 될 것이다. 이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너희가 여전히 여호와의 날이 너희들을 위한 구원의 날이고 그 날을 진실로 기다리길 원한다면 너희들의 삶이 먼저 바뀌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그 삶이 바뀐다고 하는 부분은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 정의라고 하는 부분과 공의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 정의라고 하는 것은 사회적 정의를 의미하는 거죠. 속이지 않는 것이고 또 재판이 공정하게 이루어지는 것이고 가난한 자들에게 돌아가야 하는 몫이 돌아가고 연약한 자들이 배려를 받고 강한 자들이 자신들을 절제하고 오히려 그 권력으로 자신들을 섬기고 약한 자들을 약탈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음성을 듣고 그들을 돌봐야 하는 게 정의인 것이고요. 공의라고 하는 것은 내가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 편견과 판단을 갖지 않고 그들을 동등하게 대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용서를 받고 그 은혜로 사는 것처럼 그들 또한 동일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또 하나님의 용서함 가운데 사는 사람들이라고 내가 편견과 또 판단을 하지 않는 그 내 개인적인 그 공평함이라고 하는 부분인 거죠. 사회적 정의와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이 평등함이라고 하는 부분들의 삶을 너희들 살아낼 수 있어야 돼. 너희들의 조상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내 은혜를 경험할 때에 너희들이 제물이나 제사를 드림으로 그 삶을 산 것이 아니라 내 말씀을 따라서 또 내 인도를 따라서 움직이는 가운데 40년을 살지 않았느냐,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이름 만군의 하나님이라 불리는 이 만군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부분은 여호와의 날과 관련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대한 군대의 지휘관으로서 오시는 점령군으로 또 정벌하는 군대로 오시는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 표현이 이제 아모스라든지 이사야라든지 후기의 선지서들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호칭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라고 하는 부분은 약속을 하시고 그 약속을 스스로 일하심으로 성취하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날, 만군의 하나님, 그리고 그렇게 약속을 지키기 위해 오신다라는 것을 너희들이 신뢰한다면 그분의 말씀을 따라서 정의와 공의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구원과 축복을 기대하는 여호와의 날을 기다리는 이스라엘에게 아모스는 그들이 거짓된 예배와 삶을 버리고 공의와 정의의 삶을 살지 않는다면 여호와의 날이 오히려 그들에게 저주와 심판의 날이 될 것을 경고한다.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절기나 성회 때 드리는 번제나 소제, 화목제를 받지 않겠다고 하시고 그들이 부르는 노래도 멈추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예배를 통한 인격의 성숙이나 삶의 변화가 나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교회 밖에서는 사람들의 탄식과 애통하는 소리가 가득한데 교회 안에서 우리만 흥겨운 노래가 가득한 이율배반적인 신앙의 모습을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 우리만의 것이 되지 않도록, 우리를 통해 이웃이 부르는 찬송이 될 수 있도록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강같이 흐르게 합시다. 하나님은 마음을 받으십니다. 이스라엘이 40년 광야를 지날 때 하나님께 드린 예물은 아모스 시대에 드린 예물과 비교할 수 없고 작고 초라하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신 예배는 물질의 풍성한 아모스 시대의 예배가 아니라 물질이 없어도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풍성했던 광야의 교회 시절의 예배였습니다. 우리는 그저 보기에 화려한 좋은 화려한 의식이 아니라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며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몸부림치는 삶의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아모스 시대의 이스라엘의 사람들은 종교적 행위만 열심히 하면 회복과 구원의 하나님의 날을 맞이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삶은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채 그럴싸한 종교적 예배로만 포장한다면 여호와의 날은 사자를 피하려다가 곰을 만난 것 같은 화와 심판의 날이 될 것입니다. 우리도 주님의 날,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에 내 삶이 어떠하든 자동적으로 그 날이 장밋빛일 거라고 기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다메섹 밖으로 사로잡혀 가는 이스라엘의 손에 여전히 앗수르의 우상인 식국과 기운이 있습니다. 포로로 사로잡혀 가면서도 우상을 버리지 못하는 모습은 그들이 왜 그러한 심판에 이룰 수밖에 없었는지를 설명해 줍니다. 하나님밖에 의지할 이가 없는 상황인데 여전히 버리지 못하고 있는 우상은 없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봅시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내 삶과 가정, 내가 이루는 교회를 통해 이 세상을 향해 흘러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특별히 한국의 어지러운 상황 속에 한국의 교회가 정의와 공의를 이야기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질서와 섬김과 나눔의 실천을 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가 믿음으로 진실과 겸손의 마음으로 주님을 찾으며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